안 빼진다. No tension으로 간다. 한 다음에 힘줘서 같이 들어간다. 같은 위치에. 끝에 머리 보일 듯 말 듯 살짝 한 다음에 no tension, no tension으로 간다. 아이고. <laughs> 예. 자, no tension, 텐션 없이 no tension, no tension으로 가는데 얘는 무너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No tension으로 가서 끝에 머리 같이 돌아가서 말아준다.
이거 하고 그 다음날 손목 했어.
손목 아팠어요? 네. 아파야죠. 저는 인대 늘어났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 부분이 뭐예요? 사각. 얘가 사각이라는 얘기예요. 사각. 끝에 머리 만다. 그리고 텐션 줘서 no tension으로 같이 들어간다. 훨씬 빨라요.
음.
매끈하면서 훨씬 빨라요. 자, 간다. 여기서 뭐예요?
상.
삼각.
핸드폰으로는 close로 해서
이거 한 사람들은 다 동영상 올리세요. 지금 카메라 안 찍잖아. 왜 안 찍어?
찍고 계세요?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네.
네. 자, 여기도 뭐예요? 삼각. 자기들 것만 신경 써. 동영상 올리라면 하나도 안 올려. 욕심쟁이들만 있어.
완전 플러스.
응?
저번 주 건 올릴 게 없었어요. 원장님 앞에 세 개 말아주셔가지고. <laughs>
자, 난 파마 이제 못 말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양쪽 있는 거 다 알아놔서 하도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자, 센터 요 선 있죠? 요 코선 센터. 얘는 뭐예요? 사각. 사각인데 이 선도 어떻게 돼요? 얘 절반까지 와야 돼요. 항상. 사각. 끝나는 지점은 삼각. 자, 중간 사각.
저쪽으로 좀 갈게요. 잠깐만요.
우리 실장님이 나보다 더 잘 말해. 다음번은 모델 실장님이 하라고 해야겠다.
아직도 다 안 나신 거예요? 식당에?
누구?
식당에?
내일 이사한다고?
아, 그래서 들어가셨어요?
이삿짐 지금 싸느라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개수를 맞춰야 돼. 자, 여기서 뭐죠? 얘는 3, 여기는 이제 뭐죠?
삼각.
삼각.
사이드로는 삼각.
네, 삼각. 순서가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와인딩을 들어가시면 돼요.
각도는 주상에서 90도예요?
각도요?
네.
최대한 on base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모르겠어요.
네. 자, 여기도 삼각. 여기 뒤에 오신 원장님은요, 아까 오늘 새로 오신 원장님은 캐나다에서 오셨어요.
네. 아, 그때 말씀하신 분?
어, 열정이 대단하시죠?
Oh my God. 내일은 또 비행기 타세요?
내일 안 타세요.
억울하지.
지금 3개월 동안 한국에서, 예, 공부하시고 한국에서 기술 마스터 하시고요.
나오신 거예요? 어, 알차게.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오픈하신대요.
어, 거긴 자격증 새로 따지 않고 가나?
다 갖고 계시죠.
여기, 아, 갖고 계시니까.
한국 라이센스도 있고 거기 캐나다 라이센스도 있어야 되니까. 캐나다 가니까 돈 많이 번대요. 관심 있는 사람 가세요.
좋겠다.
어?
무슨 비자? 무슨 비자?
그냥 관광으로 들어와서 와가세요.
관광비자.
20대 아가씨들이요.
자, 요거는 뭐죠? 끝나는 지점이니까 3개.
볼 수가 없어. <laughs> 볼 수가 없어. 카메라 가까이 들이대니까 뒤 사람들이 못 봐. 확장을 해. 뒤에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가까이 나오게.
이 카메라가 중요해. 여기 막 이쪽에서 찍어야지.
예.
<laughs> 응?
클릭을 해서 크게 확장을 해버려.
여기 와서 찍어야지. 자, 끝나는 지점은 뭐다? 삼각 섹션. 중간에는 뭐다? 사각 섹션. 끝나는 지점은?
삼각.
중간에는 사각.
센터를 중심으로 일자, 양 사이드.
숱은 엄청 쳐놨어.
진짜요?
오늘 저기 원장님 숱 안 치는 커트 보니까 오늘 어떠셨어요?
좀 색다르죠?
제가 숱 안 치는 커트 오늘 손님들 몇 분 보셨잖아요. 그쵸? 많이 보셔야 돼요. 자르는 것보다는요, 많이 보셔야 돼요. 왜냐면 사람마다 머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을 내가 많이 보고 가셔야 돼요. 자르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차라리 그리고 동영상을 많이 찍으세요. 하면서 오실 때 저희 미용실에서는 동영상을 무조건 준비를 하셔서 찍으세요.
아, 원장님 자르시는 거요?
네, 아니면 얘를 준비하셔도 돼요.
음.
응?
혼란스러워.
아니야, 혼란스럽지 않아.
또 숱 엄청나게 치네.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손님들이 다 아세요. 동영상을 많이 찍어 놓으시면은요, 제가 다 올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가서 보세요. 그리고 왜냐면 사람마다 자르는 방법이 다 다르거든요. 왜? 뭐가 달라? 왜 다르죠?
죄송해요.
두상이 다르고 두상에서 난 코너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부분 사각. <laughs> 이쪽으로 와봐. <laughs>
확장 패턴을 한번 말아봤어.
여기 사각이라고? 삼각 아니야?
삼각.
응.
끝나는 지점.
지금은 사각이에요?
삼각. 끝나는 지점.
여기는 사각 아까 이러신 것 같아서.
네, 사각이라겠어요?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삼각.
자, 이렇게 패턴 자체가 다 말다 보면은요, 굉장히 예쁜 패턴이 나와요. 그리고 양쪽 사이드가 어때요? 대칭이 돼야지 어느 한쪽이 기울지 않아요. 말다 보면 늘어요. 그리고 가발에 대해서는 투정하지 마세요. 누가 잘랐어요?
내가요.
내가 자른 머리를 가지고 파마 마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또 삼각. 3, 4, 3, 4가 조금 몇 개 더 들어갈 수 있겠죠?
V가 넓으니까.
응?
V가 넓으니까 제일 많이 들어가.
이 부분이 가장 넓은 지역이에요. 네. 이 부분이 가장 넓은 지역이라서,
이렇게 하면 가르마 이렇게 갈라진 부분이 안 보인다고요?
요 패턴은 가르마를 요런 지금 요렇게 파마 마는 거는요, 할머니한테 이렇게 파마 말아주면 되게 좋아해요.
여기 갈라진.
할머니들.
머릿수 없는 분들한테도 유리하겠네요.
아주 좋죠. 볼륨이 아주 빵빵하게 삽니다. 굉장히, 그리고 방향성도 뒤로, 할머니도 뒤로 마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할머니들 파마 말 때 이렇게 벽돌 패턴 말아주면 굉장히 좋아해요. 응? 4개짜리를 한 번만 더 할까? 순서가 이렇게 있어요. 3개, 4개, 3개, 4개, 뭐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말다 보니까 concave가 급격하게 나오지 않아요? 점점 좀 더? 그쵸? concave가 급격해져요. 나중에는 이렇게 계속 말다 보면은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 머리 자체가 이렇게 막 세로로 말아요. 여기에 와서는. 변형을 안 주면. 수평 변형을 안 주면.
귓볼이 있는 데까지는 계속 진행이 돼요. 자, 요 패턴을 보니까 느낌이 와요? 얘는 꼭 윤곽 같죠? 그쵸?
네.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보시려면 카메라를 좀 도와주세요. 카메라맨을. 응? 자, 오늘 저기 제가 선물 나갑니다. 처음 해서 벽돌 패턴 완성하신 분. 응? 1시간 드릴 테니까 완성하신 분 제가 에센스 쏩니다.
아, 속도가 있는데. <laughs> 잘하는 잘하는 거.
1시간이라고 했어요, 제가. 완벽하게 마셔야 돼요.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나 커트 빨리 쳐야 되겠지.
에센스 살라고.
제 에센스 제가 드릴게요. 우리 쓴 에센스. 천연 에센스예요. 자, 수평 같죠? 여기서 이제 변형이 또 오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니까 얘가 뭐예요?
골든 좀 보는데 하나를 쪘는데.
역시 여기 다 골든.
끝나는 지점 삼각 섹션. 뭘 로또가 이렇게 중구난방이야? <laughs> 없어?
네, 없습니다.
에센스 못 하겠는데? 로또가 부족해서?
욕심도 없습니다.
<laughs> 오, <laughs> 아 진짜. 자, 이렇게 가면 이제 변형이 됐죠. 여기 이제 또 가서, 또 가서,
네, 세 개.
자, 이게 가니까 이제 지금 이게 이제 로또 줘봐.
다섯 가요?
저거라도 줘봐.
또 옮겨가.
너도 못하겠다.
어우, 이거 보지도 오랜만이네.
1등 하시는 분이요? 아니면 1등 참.
1등만. <laughs>
뭐 다른 당상 아니에요?
그러게.
주최 측에 농간으로 보여집니다.
예.
다른 당상?
나는 내가 지금 즉흥적으로 얘기한 거야.
난 정해져 있는데.
1, 2, 3등을 해주세요.
어?
1, 2,
정해져
3등까지는
3등.
있는데.
해주셔야죠.
아니야, 1등만이야.
1등, 1등
1등 정해져 있어요, 원장님.
같이 다니라면서요.
발효수.
1등 발효수.
그러니까.
2등 발효수 500ml.
10명 넘어, 그지?
3등 발효수 300ml.
3등까지 가야지.
여기 한 사람이, 뭐야, 해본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잖아.
없어요.
응, 그러니까.
우리는 그럼 날 코트 빨리 쳐야 되는데.
보기도 해야 되지.
로트나 있어?
롯데 이거 있잖아.
자, 이렇게 이제 계속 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Convex가 나와요. 아니, convex가. Concave로 시작해서 수평 가서 convex 라인까지. 응.
Concave.
그럼 여기 지금 3개 들어갔잖아요.
Concave.
네.
그럼 여기는 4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하나 들어가는 거죠?
아니야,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좁으니까 이제 4개 안 들어가겠죠?
네 개가 못 들어가지.
네, 여기 넓어서.
세 개가 전부야. 그러면서 convex가 굉장히 또 깊어지는 convex가 나오죠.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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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원장님 거 찍었시오?
네, 제가 할게요.
잠깐.
얘를 갖다가 하면 돼.
한번 이 화면 돌아가면서 한 번씩만 좀 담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들어가네.
자, 여기 모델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말했던 거 똑같이 해보세요.
일자가 9개. 일자가 9개.
이거 일단.